가을전어 먹으러 간 날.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할매랑 가을 전어를 먹으러 초장집에 갔지요. 들어서자마자 수족관 속 전어들이 펄쩍펄쩍 뛰는데 얼마나 싱싱한지 벌써 입안에 군침이 도대해. 가을이 제철이라 그런지 살이 오동통하게 올라와 있어서 둘이서 700g만 시켜도 충분하겠다 싶었지요. 전어가 불판 위에 올라가자마자 고소한 기름이 지글지글 흘러내리고 그 향이 코끝을 찌르는데 아, 이래서 옛말에 집 나간 며느리도 전어 굽는 냄새에 돌아온다 카는구나 싶었습니다. 젓가락으로 한 점 집어 쌈에 싸먹으니 살은 부드럽고 껍질은 바삭하니 얼마나 구수하던지 소주 한 잔이 절로 당기대요. 할매는 이 맛에 가을 기다리는 거지 하면서 연신 웃고 나는 괜히 마음이 든든해지더라고요. 사실 별다른 반찬 없어도 전어 한 접시로 온 세상이 풍성해진 것 같았습니다. 짧은 저녁이었지만 고소한 전어 냄새에 흠뻑 취하고 할매랑 정겹게 웃으며 먹으니 그게 또 큰 행복이지예. 가을이 주는 가장 맛있는 선물 전어. 오늘 참 잘 먹고 잘 웃은 하루였습니다. 웃기는 시골할배가 구독과 좋아요 알지예.